감사합니다.
상임 고문인 초대 헌법재판관님을 모셔드립니다. 본부 위원장님은 다음 애주입니다. 신성수 감사장 국제인권한국연맹 광주전남본부 자문위원 이근 대신해서 신성수님이 받도록 하겠습니다. 귀하께서는 인권옹호 이념에 투철한 사명감을 가지고 인권보호 운동을 전개하며 특히 사회복지 나눔 봉사활동이 타의 모범이 되므로 이에 감사장을 드립니다. 이천십사 년 십일월 육일 광주지방검찰청 검사장 변찬우. 감사장 김영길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감사장 김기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감사장 이미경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다 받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특별히 공이 크신 분들을 드렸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고 인사를 하십시오. 감사드립니다.
이제 오늘을 발판으로 삼아서 재도약하는 그런 인권위원회가 되도록 심부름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전 위원장이신 정병섭 위원장님한테도 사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이 인권위원회는 대단한 기구입니다.
광주, 전남까지 군까지 다 돼 있는데 그분들 명단을 여기다 실지를 못했습니다. 어, 옹고지신이라는 말 있죠. 옛 것을 존중하면서 변화된 그런, 어, 것이 진정한 개혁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이제 우리 사회자님께서도 말했지만은 여기에 명단이 안 들어간 분도 있고 또 옛날 분도, 어, 이렇게 좋은 분을 찾아서 보강을 해서 다음, 어, 모임 때는 어, 완벽하게, 에, 명단을 조직을 할 계획입니다. 특히, 에, 오늘 장학금을 주신 효시로 이 장학금은 정말 값지게 이 어르신의 누가 되지 않도록 위원회를 구성해서 해년마다 인권위원상을 이렇게 하도록 우리 같이 어리를, 머리를 맞대고 이렇게 구성해서 다음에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더불어서 같이 행복하게 조화롭게 살 수 있는 삶을 누리자. 이게 우리 국제인권옹호한국연맹 광주전남 지부 여러분들이 노력해 주시는 일이고, 그 일은 또 저희 검찰의 일이기도 합니다. 검찰 보시면 뉴스 자주 나올 때 이렇게 검찰 깃발에 중간에 대나무 형상을 한 일자의 다섯 개가 이렇게 있거든요. 파란. 그게 이제 뭐 정의, 공정 이런 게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인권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해야 될 일을 여러분들이 또 같이 해주신다는 데에서 감사, 불철주야처럼 노력해 주시는 부분은 존경. 오늘, 오늘 제 느낌은 그야말로 존경과 감사입니다. 앞으로도 지금 참 많이 합창단 발족도 그렇고 참 많은 일을 해주셨는데 앞으로도 더불어 열심히 잘 해주시면 저도 항상 여러분들하고 같이 인권 옹호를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제가 이 자리에서 하고 싶은 거는 인권은 자기 인권을 주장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남의 인권을 존중해 주는 것도 그 못지않게 중요하다. 그걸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리나라에서 이 민주주의 인권 개념이 이렇게 형성되면서 어떤 현상이 일어나고 있냐. 전부 자기 인권에 대해서 강력한 주장을 하는데 그 인권의 주장이 다른 인권에 대해서 침해가 된다는 점에 대해서는 전혀 무관심합니다.
연맹 삼 대 목표. 하나, 인권사상의 앙양. 인권사상에 대한 홍보와 사회교육을 통하여 인권의 소중함을 알게 함으로써 인권침해 사례를 사전에 예방한다.
하나, 인권제도의 개선. 인권의 기념, 기본 이념인 자유와 평등이 균형과 조화를 이룰 수 있도록 파수하고 감시하여 새로운 제도를 구상하게 한다.
하나,
하나, 인권 침해 구제, 인권 침해 사례 입수와 해당 관서의 구제 권장 및 제언한다.
인권옹호 화이팅!
따뜻한 세상을 열어가는 인터넷 방송 뉴스그룹 NGTV.